들어가. 들어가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먹으라고 안 했잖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들어가. 들어가. 그거 아니야. 들어가. 옳지. 들어가야지. 근데 또 발 나와지. 아니야, 아니야. 그거 아니야. 들어가. 들어가. 아니, 저기 들어가라고. 저기 들어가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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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옳지. 앉아. 옳지. 기다려. 앉아. 엎드려. 옳지. 먹어. 옳지. 아니, 아니, 들어가. 아유, 들어가. 안 돼, 안 돼. 아야, 아야, 아야. 들어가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줘, 안 줘. 들어가. 없어, 없어, 없어. 너 그때 앞발은 나오면 안 되지. 옳지. 엎드려. 엎드려. 김금동, 엎드려. 엎드려. 옳지. 옳지, 잘해요. 기다려. 아니지, 들어가. 아직 그거 아니잖아. 그 하우스 아니야. 들어가. 들어가. 옳지. 앉아. 엎드려.